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국어과 선택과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국어 과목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국어 교과군의 다양한 선택 과목들은 선택과목 길라잡이를 참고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덧붙여서 핵심이 되는 내용들만 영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2학년에 선택하는 현대문학 감상. 이것은 현대문학 작품들을 두루두루 살펴보고 거기에 나타난 인간의 삶, 보편적인 가치라든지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읽고 생각하고 토의하고 탐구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문학의 갈래별 특질, 시, 소설, 수필, 희곡 이런 다양한 분야의 작품들을 감상하게 되고요. 현대문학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 전공을 희망하는, 그리고 인문학적 교양을 쌓기를 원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수능 관련해서는 문학 부분의 심화학습이 가능하겠죠. 이수 단위는 매주 2시간씩이고요. 3단위로 평가합니다. 3학년의 화법과 작문은 수능 국어 선택 과목입니다. 그래서 국어를 수능에서 볼 준비할 학생들을 위해서는 꼭 선택해야 되는 과목 중에 하나인데요. 상황에 맞게 말하기나 다양한 유형의 글쓰기, 이런 활동 중심 수업과 수능 유형의 문제풀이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목은 특히 내신 성적 9등급으로 산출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올해 우리 학생들은 화법과 작문을 대다수의 학생들이 많이 선택을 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부하기도 쉽고 좀 더 접근하고 수능에서도 부담 없이 문제 풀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하죠. 수능에서 화법과 작문에 더불어서 언어와 매체도 선택 과목의 하나인데요. 그래서 국어 영역에서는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든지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일하시면 됩니다. 언어와 매체는 정서적인 글보다는 분석적인 글, 특히나 문법 영역에 좀 더 많은 비중을 가지고 70%의 비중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요. 매체 영역도 다양하게 접할 수 있습니다. 평가는 9등급으로 산출이 되고요. 대신에 형성평가의 비율이 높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문법 전반에 대한 개념이나 지식 습득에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목을 선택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특히 2학년 겨울방학에는 문법의 전 영역을 인강이나 독학을 통해서 먼저 공부를 하고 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만큼 내용이 어렵기도 하고 너무나 방대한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화법과 작문보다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기 좋은 학생들을 추천한다면요. 나는 국어에서도 답이 딱 떨어지는 것을 원한다. 아주 명확하게 답이 정해져 있는 <laughs> 그런 것을 선호하는 학생들에게는 언어와 매체 추천합니다. 네, 다음 선택 과목은 고전 읽기 과목입니다. 고전 읽기는 한국 문학에서 나오는 옛날 문학, 고전 문학이 아니라 인류의 지혜와 통찰력이 담겨있는 세계의 고전, 클래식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부터 변신, 1984, 페스트, 침묵의 봄, 코스모스, 영화, 기사 이런 다양한 매체들을 활용하되 인류의 그 고전 문학들을 감상하는 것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능이랑 관련된 배경 지식을 쌓고 비문학을 대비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성적은 A, B, C 3단계로 수행평가의 비중이 높습니다. 내가 책 읽기를 좋아하고 토의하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음에 고전문학 감상은 한국의 고전문학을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옛부터 내려오는 시, 소설, 희곡, 수필 이런 다양한 부분의 문학 작품들을 공부하고 싶은, 그리고 인문학적 교양을 쌓기를 원하는 학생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고전문학의 갈래별 특징이나 다양한 문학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뿐만 아니라 고전의 원문을 읽어보고 싶다, 좀 더 심화된 학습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이 역시 성적은 3단계 A, B, C로 나누어지고 수행평가의 비중이 높습니다. 2학년에 선택하는 현대문학 감상과 비교해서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2학년에서 현대문학을 감상했다면 3학년에서는 고전 문학 작품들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과목입니다.
다음은 심화국어인데요. 심화국어는 수능 정시를 지망하거나 국어 영역 최저 기준이 필요한 학생들에게는 꼭 추천합니다. 교과서 내용뿐만 아니라 수능의 독서 영역, 비문학 영역이라고 하죠. 이것을 더 중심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 자신의 진로희망 분야의 학술 논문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검색하는 수행평가도 있는 좀 깊이 있게 국어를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역시 3단계 ABC 산출을 하고요. 수행평가가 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교과목입니다. 평소에 문학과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이런 거에 흥미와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문예창작 입문을 추천합니다. 새로운 글을 만들어내고 아이디어를 이끌어내서 문학적인 감수성을 가지고 표현하고 개성적으로 창조하는 그런 능력, 문학적 융합 능력을 키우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수업인데요. 시나 소설, 수필 이런 것들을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서 자기가 직접 습작을 해보고 또 친구들과 선생님과 상호 피드백을 나누면서 수행평가 100%로 진행되는 과목이고요. 성적은 3단계 ABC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미술을 좀 공부하고 싶은 또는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랑 인스타그램 이런 거에 글을 잘 올리는 학생들 <laughs> 이런 학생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과목입니다. 자, 그러면 계열별로 학생들이 들으면 더 좋은 과목들을 계열별로 좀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문사회 계열이나 또는 예체능 계열의 학생이라면 2학년에 현대문학 감상을 추천드리고요. 3학년에는 고전읽기나 문예창작을 추천합니다. 다양한 문학작품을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니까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수능을 준비해야 되는 학생이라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중에 둘 중에 꼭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자기가 수능을 준비하는 과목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제일 좋고요.
우리 학교에서는 화작의 비중이 언매의 비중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에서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에게는 심화국어를 추천합니다. 꼭 들으면 좋겠죠. 이것은 실제 수능 문제풀이 영역도 역시 많이 들어가는 과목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연공학 계열의 학생이라면 융합형 인재를 위한 고전 읽기를 추천합니다. 고전 읽기는 문학 작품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고전 클래식들을 다양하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같은 이과와 문과가 구분이 없는 융합형 인재를 필요로 하는 미래 사회에는 고전읽기 같은 작품도, 고전읽기 같은 선택 과목도 들어보면서 나의 이 관심 영역을 확장하고 좀 더 심화 있는 글 읽기를 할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살펴봤듯이 국어과의 선택 과목들은 직간접적으로 수능의 국어 영역에 도움이 됩니다. 글을 잘 읽고 듣고 말하고 쓰는 것은 의사소통의 기본 능력일 뿐만 아니라 문해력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신의 진로에 맞는 알맞은 과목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질문이 있을 텐데요. 직접 담당 국어 선생님께 또는 교무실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